이제 딱 세 곡 했는데 술렁이기 시작합니다. 강도를 계속 높이다 보면 한 시간여 공연이라도 여러분이 저와 함께 에너지를 같이 소비를 하신다면 오늘 한 2kg에서 3kg 내지는 빠질 수가 있습니다. 공연을 보시면서 마음을 하나 되는 마음으로 공연을 즐기시다 보면 즐거운 마음이 생겨서 빠지고, 소리를 질러서 빠지고, 헤비메탈이 연주가 됐을 때는 같이 대급박을 흔들면서 빠지고, 그 많은 노래 중에 그래도 여러분이 가장 많은 사랑을 주시고 거의 17년여 동안 이 노래를 지금도 항상 불러주기를 원하시고 지금도 세대가 변했지만 이 노래를 부르시는 걸 보고 상당히 놀랍습니다. 빼놓을 수 없는 저의 이름을 알리게 된 그 곡을 부릅니다. 같이 부르고 싶습니다. 나를 슬프게 하는 사람들.